뭐 하는 거야, 희랑이? 뭐 했어?
그래도 안다 밟고 자고 있어.
한 직종이 일을 강산이 두 번 정도 바뀔 정도로 20년이라는 세월을 했는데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가끔. 그러니까 내가 한 직종에서 한 일을 오랫동안 묵묵히 꾸준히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바쁜 아빠가 모처럼 내준 하루 마지막으로 간 곳은 바로 이발소입니다. 마냥 어리기만 한 막내 아들이 근데.
자꾸 그렇게 먹으려고 그래. 좀 봐줘, 자를. 요리 요다 대고 따로 줘. 너
아이고, 잘 먹는다.
그것도 뭐 멋이 있는가 보네. 아이고, 잘 먹네. 자, 걸려가지고 덮어.
이거 잡숴. 이게 맛있어. 야.
이게 저, 아이고, 어렵겠다, 남겨서.
아니,
이거 누 땄어, 그래.
근데 그게 얼마 몇 개 안 내서 몇 개 없더라고요. 그거 몇 개 안 보냈네. 다 납작하고 보낸 거.
뭘 자꾸 가져와.
이게 이거.
이거 이래. 우리 집에 가면 이런 게.
먹어.
<laughs> 다 버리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방댕이들이 쏘도 작더니.
찡찡거리는 거 하지 말고. 말로 해야지 뭐 줘, 뭐. 저 뭐야? 뭐 카메라 주세요 그래. 카메라 가져오더라고. 전이랑이가 이때까지 똥오줌을 못 가렸다 하고 여기다 찍어놔야 돼. 어? 오리가 있는데 왜 거기다 똥을 넣어?
뭐 하는 거야, 희랑이? 뭐 했어? 뭐 했어? 희랑이 뭐 했어? 희랑이 뭐 했어?
다 됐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아이고, 천천히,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비디오 찍으니까 거기 보는 거 봐.
지금 뭐지? 카메라 빨리 받으려고 그래? 뭐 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비디오 이렇게.
천천히.
안다, 안다.
아이고, 천천히.
아이고, 그래도 안 나빠 붙잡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가봐.
천천히, 천천히.
어우, 천천히 가야지.
천천히 가, 이령아.
희랑이 천천히 가는 거야. 야, 원래 김수현이랑 딱
천천히 가.
아, 천천히. 야도 가지가 약 얼마나 밀어내시는지 몰라. 천천히. 아, 이쪽으로 딱. 뭐 이상한가 보구나, 뭐가.
되게 웃긴다 그래.
빨리 가봐.
준성이 해봐. 이쪽으로 와봐. 준성이 이쪽으로 와보세요. 응. 와봐, 이쪽으로 내리지 말고 와봐.
응, 봐봐.
와봐. 어, 넘어지겠다.
하기 싫은가 보다. 응. 하기 싫어? 내려, 내려.
미는 것만 좋아하지?
내려. 내려.
저기 기저귀를 안 신으니까
응, 붙어가지고.
와.
아유, 힘이 드나 봐. 힘이 드나 봐.
연말 여식지 말죠.
희랑아, 무너뜨리지 말고 다시 올려. 올리세요.
해외여행 가신 건 절대 아니야. 아니, 동남아가 무슨 미국집이니. 아저씨 진주도 아직 안 가보신 분이야. 아, 그런 분이 해외여행을 가신다면
자, 잘했어요. 박수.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둘, 둘, 셋, 둘, 둘, 셋.
아니, 저희는 하나도 안 고쳤어요. 사이렌 소리 났고요.
아빠, 아빠.
그다음에
시. 시.
바지 올려.
시. 시.
바지 올려. 바지 올려.
선생님들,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이 상은 제가 여러분께 진 큰 빚이라 생각하고 앞으로 이 빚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이제 여자 우수 연기상 후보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전이랑 뭐해요? 전이랑 뭐해요? 뭐해요?